얘들아, 무리하지 마라. 건강이 제일이야.
비명을 지르라.
그래, 이 맛이야.
뒤가 참 귀엽군. 고깃덩이가 되라.
펀치! 잡았다.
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. 자자, 와보라고.
함께 돌아보자고. 잡았다.
견뎌봐.
와 보시지.
더 울부짖으라고. 비명을 지르라.
펀치! 와 보시지.
거지 같은 것들!
잡았다.
뒤가 참 귀엽군.
와 보시지. 버텨라 내 몸. 한번 버텨보라고.
자자, 와보라고.
잡았다. 버텨라 내 몸. 와 보시지. 약발 좀 받아볼까?
견뎌봐.
순식간에 끝내주지. 내 몸에 생기가 돌아오는군. 끌고 온다. 다시. 얘들아, 무리하지 마라. 건강이 제일이야.
비명을 지르라. 자자, 와보라고.
와 보시지. 길 비켜!
뒤가 참 고깃덩이가 되라. 거기 있었군.
펀치! 펀치!
놓치지 않는다. 뒤가 참 귀엽버리겠다. 자자, 와보라고.
다시 함께 돌아보자고. 와 보시지. 버텨라 내 몸. 잡았다.
끝까지 가보자고. 뒤가 참 귀엽군. 비명을 지르라.
그래, 이 맛이야.
자자, 와보라고.
와 보시지. 펀치!
거기 있었군. 뒤가 참 귀엽군.
함께 돌아보자고. 내 몸. 순식간에 끝내주지. 장난은 그만하지. 버텨라 내 몸. 한숨 자라.
얼마든지 원망해도 좋아.
함께 돌아보자고.
견뎌봐. 뒤가 참 귀엽군.
버텨라 내 몸. 잡았다.
끌고 온다.
순식간에 끝내주지.
함께 돌아보자고. 이제 쉬어도 되는 건가?